내란 수괴가 당당하게 손을 흔든다. 헌법재판소에서 파면된 대통령. 하지만 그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한남동 관저에서 서초동 사저로 향했습니다. 헌재의 파면 선고가 내려진 지 단 일주일 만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 낯설지 않으신가요? 20대 청년들과 포옹, 눈물, 그리고 지지자들의 YOON AGAIN 피켓, 불법 탄핵, 부정선거 수사, 극우적 구호 속에서 그는 다시 국민 앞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내란 수괴 피의자. 하지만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 정말 살아있는 걸까요? 어떻게 내란 수괴가 저리도 당당하게 손을 흔들 수 있단 말입니까? 기억하세요. 역사는 우리 몫입니다. 윤석열이 하루빨리 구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